폭죽을 저렇게 또 쏘니까 멋지다.
비행기 죽어라!
오,
오.
잘 피하네.
엄청 빨라.
같은 팀 킬.
신기하네. 어, 되게.
Team kill. 아깝다.
조금만 더 길었으면 맞아.
오, 어, 부딪힐 것 같아.
아깝다, 팀 킬.
우주전쟁이야, 나 이게 만약에 유에프오라고 하면. 우주전쟁이야.
어.
어, 맞아, 맞아.
폭죽 되게 많이 나간다. 하나 끝났다.
아, 다 터졌다.
아, 나도 이런 거 찍- 찍고 싶은데. 찍고 있어요? 동영상으로?
오.
어.
아빠 동영상이야?
음.
진짜? 아빠, 그럼 나 보여줘.
보고 나중에.
아이, 나중에. 그, 싸우는. 아니! 보내줘. 옷이다!
어, 저 비행기가, 어, 저 비행기가 지금 조종이,
비행기 진짜 멋지다.
오,
음, 저 비행기 조종이 훨씬 더 좋아 보이, 멋있어 보이는데?
격추. 목표물, 야, 유에프오.
오. 세다. 그치?
응.
높이 날아가고.
나도 내 것도 이렇게 하다가 에너지 떨어진다. 띠띠띠 풍덩.
착륙했어. 와, 멋지다.
됐다 빨라. 얼음에 스케치
야. 나 아까 저거 저 동그란 거 봐가지고.
어.
야.
아, 아저씨가 가르치니 조종.
오, 다시 올라.
오. 나는 누가 아까 여기서 폭죽 쏘나 그랬어? 근데 저 비행기 뒤에 폭죽을 쏘는 거야.
다 찍었어?
아니, 아까도 한 거였어, 그럼?
어, 응.
어.
저 폭죽 하자 그냥 폭죽 갖고 온 거 봐.
음.
저만큼 할 거야, 저만큼. 어? 배터리가 배터리가 씩씩하더라.
끝까지 이제 무사히
음.
보니까. 하려고.
오.
저 비행기가 멋있지? 응? 그 전경 자, 자가 제작한 거야, 다 보니까. 이게 만들어서 파는 게 아니야.
비행기 멋있다, 근데.
다 자가 제작한 거야.
진짜 유에프오 나타난 거.
오, 오! 비행기 봤어?
막 건물 작잖아.
백팔십 도 돌아, 백팔십 도 돌아. 저게, 저게, 야, 저거 어떻게 만들었지, 저 비행기를?
오. <laughs> 야, 유에프오. 가만히 있어서. 얘 가만히 있는 거 찍어도 돼. 오, 잘 찍혔는데? <laughs>
약 없다, 약 없다. 약 없다고 소리 나는 거야, 지금.
근데 쏘다가 진짜.